삼성전자에서 미래지향 인사제도 혁신안을 발표했습니다. 직급별로 표준 체류 기간을 폐지하고 승격 세션을 도입했습니다. 오 년 이상 근무자는 다른 부서로 이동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해주게 되었습니다. 언더백 기업의 관점에서도 좀 적용할 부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다 받아들일 것은 아니라고도 봅니다. 사랑합니다. 가인지 컨설팅 그룹의 조셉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삼성전자에서 이번에 확인한 미래지향 인사제도 혁신안 발표한 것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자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아시지만 삼성전자는 우리나라에서도 굉장히 영향력이 있는 기업이죠. 그리고 많은 기업들이 삼성전자 또 삼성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자신들이 하고 있는 기업을 또 방향을 전환시키기도 하는데요. 삼성전자에서 미래지향 인사제도 혁신안을 발표했습니다. 인사제도 혁신안이 발표된 날이 십일월 이십구일인데 그 이 주 정도 전부터 온라인이 굉장히 뜨거웠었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직급제도를 폐지하냐 마냐 뭐 이런 얘기부터 굉장히 많은 뉴스들이 오갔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직급제도가 폐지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또 다양한 인사이트를 좀 발견할 수 있고 또 우리 기업에 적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었는데, 그리고 시대의 흐름에 어떤 흐름도 같이 보여줄 수 있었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삼성전자의 삼성 뉴스룸 홈페이지에서는 삼성전자 미래지향 인사제도 혁신안의 목적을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젊은 경영진을 조기 육성하겠다. 두 번째는 인재 양성을 위한 다양한 경력 개발과 터전을 마련하겠다. 세 번째는 상호 협력과 소통 문화를 증진시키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다양한 제도들을 시행하기로 하였는데요. 먼저 인재를 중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크게 보이는 부분이 임원의 직급을 축소한 것입니다. 전무 직급을 없애고 부사장으로 다 통일을 시킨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직급별로 표준 체류 기간을 폐지하고 승격 세션을 도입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정년 이후에 지속 근무할 수 있는 시니어 트랙을 도입을 했고, 네 번째로는 인트라넷의 직급과 사번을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어, 연초에 삼월에 발표하던 어, 승격자 발표도 폐지를 했습니다. 다섯 번째로 공식 커뮤니케이션은 상호 존댓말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이 내용들을 좀 두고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전부터 많이 지속됐던 어떤 호칭 파괴 문화, 그리고 어떤 단계를 축소하면서 사내의 어떤 수평적인 문화를 좀 강화시키겠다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인트라넷에서 직급과 사번을 삭제하기로 하였는데요. 이것은 수평적인 조직 문화에서 또 어떤 나의 직급 또는 사번이 노출됨으로 인해서 좀 더 뭐 우위에 점하거나 수평적인 문화를 깨칠 수 있다라는 분위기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삭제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직급별 표준 체류 기간을 폐지했다는 것은 어, 요즘 아이티 트렌드나 이런 부분에서 어떤 표준 체류 기간 자체가 개인의 역량과는 점점 상관성이 없어진다라는 판단하에 표준 체류 기간을 폐지했죠. 대신에 표준 체류 기간을 폐지했다는 것은 반대로 생각하면 연공서열, 그리고 사람이 그 근속 연수가 올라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역량이 뛰어나질 수 있다, 그 사람의 역량도 개발된다라는 그 가정을 인정하지 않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새롭게 승격 세션, 그 사람의 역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판가름할 수 있는 것을 도입을 할 수밖에 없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다양한 경력 개발의 기회를 통해서 인재를 양성하고자 하는 제도에서는 첫 번째로는 오 년 이상 근무자는 다른 부서로 이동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해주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국내 해외 법인 우수 인력들에게 상호 교환 근무 기회를 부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있던 사람들 중에서 좀 우수 인력은 외부 해외 법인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고, 또 해외 법인에 있는 어떤 우수 인력들도 국내에 와서 또 아니면 또 다른 해외 법인으로 이동해서 근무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이죠. 세 번째로는 육아휴직으로 인한 경력 단절을 최소화하기 위해 육아휴직 리보딩 프로그램, 그리고 네 번째로는 주요 거점으로 공유 오피스를 설치하고 또 자율 근무를 할 수 있는 자율 근무존을 마련하면서 공간에 대한 제약을 최소화시키는 것을 방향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는 기업 안에서 그 인재의 성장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다. 그리고 어떤 나이나 시간과 관련 없이 뛰어난 역량을 가진 인재들을 많이 확보하고 또 그 멤버들에게 많은 기회를 부여함으로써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는데요. 요즘의 트렌드 자체도 또 고정적으로 것이 아니라 다양한 경험을 쌓고 그 안에서 성장하는 것을 좀 추구하는 트렌드가 있다 보니까 그 트렌드에 또 발맞춰서, 그리고 앞으로 좀 굉장히 우리가 VUCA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agile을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죠. 이렇게 좀 다양하게 변하는 시대의 흐름에 발맞춰서 좀 통찰력 있는 인재, 그리고 다양한 역량을 확보하고 있는 인재를 좀 갖기 위함, 또 그리고 성장을 위해서 다른 곳으로 떠나지 않고 우리 기업 안에서 양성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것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성과관리 체계를 좀 바꾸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상대평가에서 절대평가로 전환하기로 하였습니다. 그 안에서도 최상위 십 퍼센트의 인원에 대해서는 상대평가를 하지만 나머지 모든 인원들은 절대평가를 하기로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두 번째로는 부서원들의 성과 창출을 지원하기 위해서 부서장과 업무 진행에 대해 상시 협의를 하는 수시 피드백 제도를 도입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부서장에 의한 평가에서 동료들이 함께 평가를 해주고 이것을 등급을 매기는 것이 아니라 서술형으로 동료들이 평가해주는 피어 리뷰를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이 전체적인 맥락을 보았을 때 일단 사람들이 어, 절대평가를 굉장히 좀 중요시하고 있죠. 절대평가는 양날의 검이기도 한데요. 상대평가로 인해서 어, 사람들이 그 중위 가운데 단계에 있는 멤버들이 어, 많이 동기부여가 좀 떨어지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하더라도 최상위 평가를 받지 못하면 어차피 나는 중간층 아니냐, 맨 마지막 최하위층의 평가만 받지 않으면 되지 않냐, 이런 식으로 인식하고 있는 멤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거를 좀 바꾸기 위해서 그 사람들의 그 절대적인 어떤 사람, 잘하는 사람들이 많은 조직에는 뭐 잘하는 평가를 잘 받는 멤버들이 많을 수 있고, 또 열심히 안 하는 멤버들, 또 성과가 낮은 멤버들이 많이 있는 조직에는 또 전체적으로 또 낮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에 대한 역량을 인정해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렇게 절대평가로 전환할 때는 굉장히 다른 멤버들이 또는 리더가 보는 객관적인 시선이 중요한데요. 한편에서는 이 기존에 있었던 어, 상대평가를 통해서 약간 인기투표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어느 정도 무마시킬 수 있, 있는 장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수시 피드백 제도는 어, 해외의 많은 사례들이 이미 수시 피드백을 하고 있었죠. 그리고 저희 가인지 캠퍼스에서도, 그리고 저희 가인지 컨설팅 그룹에서도 이런 수시 피드백 제도를 많이 이야기를 했는데요. 결론적으로 이 피드백이란 제도, 평가라는 제도는 개인의 성장을 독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어떤 리더가 너는 이래 저래 라고 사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개인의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고 그 사람이 성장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져 있기 때문에 어떤 일 년에 한 번 또는 뭐 반기에 한 번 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이제 다양하게 또 수시로 리더와 피드백을 하면서 그 사람의 성장의 방향성을 리더가 제시해주고 또 어, 당사자와 협의하는 과정에서 어, 협의하고 그것을 실행하는 과정에서 개인의 역량 향상을 가져올 수 있다. 이러한 관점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부서장에 의한 평가가 아니라 서술형인 동료 평가를 같이 도입을 했다. 네, 평가를, 부서장에 의한 평가가 없어진 것은 아니죠. 그래서 서술형 동료 평가가 들어왔는데 이 동료 평가 같은 경우가 굉장히 인기 투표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등급을 많이 잘 주는 것, 간단하게 뭐 친한 사람들에게 점수를 잘 주거나 아, 이 사람의 점수를 잘 받는다고 내가 점수를 못 받는 것은 아니니까 잘 주게 되는 경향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 도입한 것이 서술형 동료 평가입니다. 아마도 뭐 많은 사람들한테 받지는 못할 거예요. 또 많은 사람들을 평가를 해주기도 어렵겠죠. 하지만 서술형 동료 평가는 그만큼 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에 대해서 깊게 이야기를 해줄 수 있고, 또 대충 썼다 아니면 그냥 너무 그 사람에게 대해서 깊게 고민하지 않고 썼다라는 것은 그 서술된 내용을 바탕으로도 걸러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결론적으로는 어떤 이 평가 체계가 성과를 잘 내냐 안 내냐 이런 이야기보다도 개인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내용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크게 첫 번째로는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강조한다. 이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통해서 어떠한 그 직원들 내부 안에 이야기하지 못하는, 어, 우리가 이야기하는 심리적인 안정감이 깨지거나 하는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많이 그 제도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기업 내에서 인재 유출을 막기 위한 내용들도 좀 보입니다. 다양한 기회를 줌으로써 그 사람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는 것. 또 그리고 평가에서도 그 사람이 성장할 수 있도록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는 것이지, 당신은 성장했습니다, 우리 회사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라고 규정을 내리는 것이 아닌 회사와 함께 성장해 나가는 것을 좀 그 관점으로 잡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언더백 기업의 관점에서도 좀 적용할 부분들이 있는데요. 일단 다 받아들일 것은 아니라고도 봅니다. 언더백 기업 같은 경우는 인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안에서 어떤 사람이 언제 들어왔는지, 그리고 아, 이 사람의 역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어느 정도 다 알 수 있습니다. 삼성 같은 대기업은 뭐 인원이 수만 명, 수십만 명이 되다 보니까 옆에 있는 직원들이 뭐 같은 부서인지도 모르고 그 사람들이 직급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입사해서부터 정년이 될 때까지 같이 한 번도 프로젝트를 진행하지 않는 경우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언더백 기업은 그렇지 않죠. 그 사람이 얼마나 연차가 됐는지, 언제 들어왔는지, 또 어떤 일들을 담당하고 있는지 대부분 다 알고 있는 경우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직급을 폐지하는 것 자체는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직급이나 뭐 사번을 보이지 않는 거, 그런다고 해서 이 사람이 언제 들어왔고 이런 부분들을 보이지 않는 것은 아니죠. 이미 다 알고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은 큰 의미가 없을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고, 뭐 상호 존댓말 아니면 뭐 승격 세션, 그 안에서 그 사람의 역량을 파악할 수 있는 어떤 제도를 마련한다라는 것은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안에서도 그 기업의 산업에 따라서 좀 보실 수 있는 부분들이, 애초에 직급별 표준 체류 기간이라는 내용은 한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이 년이나 삼 년 이런 기간이 지나면 어떠한 역량들은 충분히 갖출 수 있을 거라고 우리가 가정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메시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 메시지 속에서 이전에 있었던 뭐 제조업이나 이런 경우에서는 그게 굉장히 많이 좀 맞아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죠. 열심히 한 만큼 또 오랫동안 숙련된 만큼 그만큼 역량을 확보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모든 기업들에서 다 우리는 직급제도를 폐지하겠다, 표준 체류기간을 폐지하겠다라고 보는 것은 바람직하지는 않고 우리 기업의 상황에 또 우리의 산업의 상황에 맞는지를 같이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또 같이 이야기를 하는 것 중에 이런 평가, 평가라는 개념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개인의 성장을 위한 어떤 도구다, 이렇게 바라보는 관점에서 도입을 하신다면 어떤 일 년 단위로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수시로 리더들이 피드백을 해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것이 굉장히 기업들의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인재 양성에 도움이 되고 그 리더의 역량 강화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리더가 어떤 리더의 자리에 또 책임자의 자리에 올라서는 개인의 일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멤버들을 잘 양성하고 그 사람들을 성장시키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자연스럽게 리더로서 팀원들을 피드백을 하다 보면 그 피드백의 역량이 강화되고 그러면서 다른 사람을 키울 수 있는 인재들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네, 오늘은 삼성전자 미래지향 인사제도 혁신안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하고 우리 기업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누어 보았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usiness is love.